의정부 나들이길에서 만난 역사 문화 유적. 목숨을 담보로 한 충언, 노강서원.
전하, 중전마마가 아직 후사가 없다 하나 아직 어린 나이이십니다. 헌데 아무 이유 없이 국무를 폐위하다니요. 이는 국가의 기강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제발 재고하여 주시옵소서.
30대 중반의 남자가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바닥에 연신 머리를 찧고 있었다. 하지만 굳게 닫힌 문 안에는 어떠한 대답도 나오지 않았고 남자의 오열은 공허하게 마른 하늘을 적시고 있을 따름이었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남자가 바로 노강서원의 주인인 박태보이다. 그는 박세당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 어려서부터 공부하기를 즐겼다. 성품이 강직할 뿐만 아니라 얼굴까지 잘생겨 주변 여인들이 상사병에 걸릴 정도였다는 그는 1675년인 숙종 1년 본격적으로 벼슬길에 오른다. 호남에서 암행어사직을 수행하기도 하고 파주 목사를 지내기도 했는데 가는 곳마다 지역 주민들로부터 찬사를 받아 곳곳에 선정비가 세워질 정도였다고 한다. 허나 이처럼 탄탄대로를 달리던 그의 앞길이 막힌 것은 1689년이었다. 기사환국이라는 사건이 터진 것이다. 당시 서인의 득세를 못마땅해 하던 숙종은 정비인 인현황후를 폐위하고 후궁이었던 장희빈을 정비로 맞아들이고 싶었다. 결국 숙종은 서인으로 대표되는 인현왕후를 폐위하고 남인을 비롯한 새로운 세력을 받아들이게 된다. 이 과정에서 인현왕후의 폐위에 가장 격렬히 반대했던 이 중 하나가 바로 박태보인 것이다. 그는 나라의 기강을 바로잡을 것과 백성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임금의 모습을 강조하며 강력하게 인현왕후의 폐위를 반대했다. 그 과정에서 숙종의 분노를 산 박태보는 모진 고문을 당했고 그 고문의 여파로 유배 도중 노량진에서 한 많은 생을 마감하게 된다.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박태보의 아버지인 박세당이 지켜보는 앞에서 숨을 거두었다고 한다. 죽음에 직면해서도 뜻을 굽히지 않는 아들을 보며 박세당은
조용히 돌아가라.
하고 말했고, 이에 박태보 역시
아버님, 소자 조용히 가겠습니다.
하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부자의 짧은 대화에서 깊은 슬픔과 충신으로서의 긍지가 느껴진다. 노강서원은 경기도 기념물 제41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1695년인 숙종 21년에 처음 세워졌다. 처음에는 서울 노량진에 세워졌었으나 한국전쟁으로 소실되었고 1968년 현재의 자리로 옮겨 복원되었다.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에도 폐쇄되지 않은 47개의 서원의 하나이다. 홍살문을 지나 외삼문을 지나면 동재와 서재가 위치해 있다. 태양이 떠오르는 동쪽에 있는 것은 유생들이 사용하였고 그 맞은편에 있는 것은 스승이 거처했던 곳이라고 한다. 동재와 서재 뒤편에 작은 계단을 오르면 사당이 자리하고 있는데 박태보의 위패 뒤편으로는 그가 올렸던 상소문이 힘찬 글씨로 병풍에 적혀 있다.